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110회차 월드컵 예선전으로 한 경기와 A매치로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파라과이 대 브라질, 멕시코 대 캐나다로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용으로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모습 추천 조합은 자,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한번 주시면은 자, 이 경기뿐 아니라 다른 경기들까지도 조합 픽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파라과이 대 브라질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시 30분에 아순시온 파라과이라는 파라과이 홈에서 브라질이 원정에 나서는 경기죠. 자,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브라질이 이기고 무승부, 브라질이 연달아 이기면서 5경기 동안 브라질이 무승부는 한번 있었지만 파라과이 상대로는 5경기 동안 단 한 차례도 지지 않을 정도로 4승 1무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브라질 쪽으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1.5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하지만 파라과이 승무 쪽으로는 현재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2.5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해외 구매 지표도 한번 보시면 자, 이 경기 8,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브라질 쪽으로 84% 정도로 갈 정도로 브라질의 쪽에 압도적이고, 뭐 배당 흐름에서도 전부 다 브라질 승 오가, 그다음에 브라질 구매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뭐 파라과이와 브라질 뭐 짧게 두 팀의 요약한 거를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파라과이는 브라질 남미 예선과 코파 아메리카 등에서 자주 맞붙는 전통적인 라이벌이죠. 브라질은 대체로 파라과이 상대로 우세한 전적을 기록하고 있고, 특히 공격적인 경기 운영에서 파라과이를 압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왔죠. 5경기 동안에서도 4승 1무라 정도로 브라질이 파라과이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파라과이는 홈에서 브라질 상대 의외의 결과를 만드는 경우가 있었기에 이번 경기에서 방심할 수 없는 상황이죠. 파라과이는 홈에서 수비적 경기를 펼치며 브라질의 강력한 공격을 막아내려 할 것이고, 브라질은 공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파라과이의 끈질긴 수비에 막힐 가능성도 있습니다. 브라질이 원정 경기에서 득점을 올릴 가능성이 크지만 파라과이도 홈에서의 강점을 살려 반격할 수 있을 것으로 봐지지만 전반적으로 브라질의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브라질 승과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멕시코와 캐나다의 경기죠. 아침 9시 30분에 알링턴이라는 미국 중립구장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자, 두 팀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멕시코가 연달아 3번 이기고 무승부 1번, 캐나다가 이기면서 상대 전적은 맞대결은 3승 1무 1%. 자, 일단은 멕시코가 캐나다 상대는 더 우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캐나다 쪽으로 정배가 나왔습니다. 2.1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죠. 하지만 멕시코 옆에 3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2.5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 6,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멕시코 쪽으로 68%를 구매는 멕시코지만 지금 해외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캐나다 승과 언더 쪽으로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간략하게 결론까지도 말씀을 드려보면은 간략하게 두 팀의 멕시코와 캐나다의 결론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멕시코와 캐나다는 오래 기간 맞붙어놓은 전통적인 라이벌이고 과거 전적에 있어서 멕시코가 압도적인 우세를 성적을 기록해왔지만 최근 몇 년간 캐나다의 전력 향상으로 경기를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멕시코는 홈에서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며 캐나다 상대로 여전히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멕시코는 홈에서의 강력한 성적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캐나다는 최근 경기력과 팀 전력을 발전했지만 멕시코의 홈이점을 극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멕시코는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며 캐나다의 빠른 역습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것으로 봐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멕시코와 경기 주도권을 잡으면서 승리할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저는 멕시코 승과 오바로 자, 추천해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링크에 문의 한번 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